예쁜 사람 학교에서 얼마나 인기가 있을까요?
인기 없는데.
아, 근데 의외로, 아니, 그러니까 예쁜 사람은 예쁘니까 애들이 못 다가가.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그러니까 너무 연예인 같고 예쁘니까
아, 없어요. 인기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말을 걸기가 힘들고 연락하기 힘든 거지.
안녕하세요. 마연입니다.
싸가지 없어.
어, 잠깐만.
음. 안녕하세요. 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준혁입니다. 음, 저희는 오늘 예비고 Q&A 겸 학교 이야기도 좀 하고 학교 Q&A 그런 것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Let's go!
Go. 지금
23학년인데 못해서 후회되는 일.
음,
일단은 수학여행이지.
체육대회.
수학여행.
체육대회 못한 것도
체육대회, 체육대회. 아,
넘겨.
마음대로 넘겨주세요.
목표 학과는?
저는 요즘 너무 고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경영학과를 갈지 아니면 그냥 전공을 살려서 막 동아방송기술대학교 가면 유튜브 학과나 편집 그런 학과 있잖아요. 그런 데로 갈지 고민이 많습니다.
학교 가면 제일 재밌는 점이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2학년 때 애들이 합반이 됐잖아요. 저희, 학- 저희 학교는 합반이 됐거든요. 저희 반만 빼고.
유니폼 분반.
그래서 얘네 근데 확실히 애들끼리 이렇게 막 서로 사이도 좋고 하니까 재밌어요. 중학교 때랑 좀 많이 다르긴 해요.
빠, 그러니까 나는 분반도 재밌는데
응.
아, 핫반이, 핫반이, 핫반이
합반도 확실히 재밌어.
음.
훨씬 재밌어. 어, 학교에 일진한 양아치 친구들도 많나요?
저희 학년은 1도 없어요.
네, 없어요.
진짜 1도 없어요.
저요?
아, 근데 확실히 중학교랑 고등학교랑 엄청 다르잖아, 느낌이.
저요?
어.
우리 중학교 때도 없었어, 근데.
맞아. 아, 우리도, 우리도 없었어.
응.
학교에서 알아보는 친구들이 많나요?
저요? 네. 있긴 했어요.
다, 다 알잖아.
다, 다 알죠.
모를 수가 없지.
쌤들이 말씀하고 다니셔서요.
그러니까 이게 네이버에 문- 네이버에 문수고를 치면요 연관 검색어에 월연이 떠요 그냥.
몰라도 알.
어, 맞아.
음.
학교에 계단 같은 거 있나요?
계단이요?
계단
아, 계단.
계단.
야, 우리 학교 계단 있잖아. 그, 주- 아니, 있어.
없어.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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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뭐야 우리 학교 뭐 계단 있어?
아, 들어봐.
아, 아 해봐 해봐 해봐.
아, 비 오는 날에요. 원래 저희 학교 종이 그런 종소리가 아니었거든요. 근데 얼마, 얼마 전부터 비 오는 날만 되면 진짜 완전 아니 방송부 근데 방, 그 바- 우리 문수고등학교 대나무 숲에 보면요 방송부가 그렇게 장난치는 게 아니랬어요.
아, 그거. 너 방송국 장난치는 거야.
방송부도 모르, 모른댔어요. 그러니까 비 오는 날만 되면 진짜 이상한 종이 울려요.
왜 이렇게 진지해?
그니까.
아니 근데 나 진짜 쫄았어.
아니 근데 아니 그 아니 근데 무서운 건 맞는데 그거 방송국 장난칠 거야.
응. 아 진짜 아 장난친 거 아니랬는데.
장난치는 거라니까? 자, 중학교와 고등학교의 차이점이 뭔가요?
그치. 일단은 가장 큰 차이점은 수업 시간이 늘어났고요.
근데 원래 모든 교시가 다 고등학교 50분이었는데 우린 코로나 때문에 1교시만 50분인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 근데 맞긴 한데
1교, 아, 맞아, 맞아. 1교시면 50분이야.
응.
원래는 50분이지.
응.
그 다음에 대부분의 학교는 매점이 생기죠.
응. 네.
저희 학교는 없습니다.
네. 이번에 애들이 그 공약으로 자판기 세운다고 했으니까 생기겠죠? 네.
학년이야.
아 근데 원래 자판기가 있어 우리 학교. 근데 그걸 막아놓은 거야.
음.
사회적인,
다음 질문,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아니다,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사회적인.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음,
아니다, 아니다. 고등학교 되면은 일단은 분위기가 또 달라지고
맞아, 확실히.
음, 공부하는 애들이, 어,
중학교 때, 느- 어 맞아. 중 중학교 때 느껴보지 못한 그좀
음, 음,
음.
압박감도 있고 쌤도 막 니네 이제 중학생 아니다.
음.
아, 그 남자애들 진짜 많이 다르지 않냐?
약간 그렇게 얘기하고.
맞아.
아, 어,
남자애들 진짜 달라.
남자애들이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이 많아.
음, 나처럼
응. 조용히 해봐.
아, 근데 팩 맞긴 해.
고등학교 가서 적응 잘하는 언니만의 방법이 있을까요?
입까요?
있을까요?
저, 나, 근, 저 근데 딱히 저건 잘 못했었어요. 다른 반 애들이랑 친해요. 얘, 얘네 다 다른 반이거든요. 청란이랑.
얘랑 나랑 같은 반이에요.
그러니까 난 너랑, 너네랑 다른 반이잖아.
그치?
아니, 정유현이 적응을 진짜 적응 못했지, 쟤는.
맞아, 못했지.
쟤 1년, 1년 만에 했나?
어, 맞아요.
적응을?
아, 제가 좀 낯가리고 친한 애들 앞에서 아니면 좀 말도 많이 안 해서요.
그렇답니다.
<laughs> 이런 쓸데없는 질문도 해도 돼?
뭔데?
일단 해봐.
아, 그냥 막 남자친구 있어요. 고백 몇 번 받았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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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해도 돼.
이런 거.
아.
어? 남친구가 있겠냐?
있겠다.
와!
있겠다, 진짜. 고백 받은 적 있어요? 있겠다.
있겠다! 있겠다!
왜 이렇게 귀여워요? 이뻐요?
그런 그런 주접 질문 안 받을게요.
야, 주작 질문 아니야!
아, 주접 주접 주접.
진짜. 아, 주적?
어 주작이 아니고 주접 주접.
친구 몇 명 있어요?
친구 세 명.
아니야, 친구 많아요. 친구 많아요.
해명 해명하고 있어.
친구 많아요.
오.
이상형.
이상형.
애니 캐릭터.
그냥 한 사람 설정할게요. 강민희. 완전.
방금 맥도날드에서 이, 이 말했어 계속.
어. 아, 아, 강민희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갑자기. 야, 급식 맛있어요?
아 근데 우리 학교 원래 고일자 맛없었거든요.
응.
근데 쌤 바뀌어서 맛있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좀 맛있어졌어.
진짜 맛있어.
좀 많이 맛있어졌어.
음.
틱톡이 남자분들 키 몇이에요?
일단은
제, 얘, 닌 키 몇이야?
저는 187.1이고요. 어.
어, 많이 컸네?
철민이는 아 철민이 그 남자 다른 남자 철민이는 83 정도
180. 철민이는 어, 3,
음.
될걸요.
3, 5? 학교에 화장하고 가시는 날이 맞나요? 아니면 안 하고 가시는 날이 맞나요?
안 하는 가는 날이 없습니다. 그냥 다 해요 학교를.
왜 네가 대답을 하냐고!
해달라면 그냥 다 해요. 얘 쌩거를 본 적이 없어요.
맞아, 맞아. 팩트. 밥 먹다가 고백받은 적 있는지.
고백을 받은 적이 없어요. 그냥 그냥 고백이란 게 없어요.
와. 아, 있어요.
어 해보세요 해보세요.
나 MB, 아, 있어요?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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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세요.
있는 척 좀 해보자!
어도 해보세요. MBTI 어떻게 되세요? 가장 친한 친구들 MBTI도요.
음, 제 MBTI는 ENFP, 그리고 요 앞에 있는 얘도 <laughs> ENFP, 얘는 E ENFJ. 다음!
쉬는 시간에 뭐 하고 노시나요?
아
맨날 우리 반, 우리 반 탐방 오잖아.
저는, 저는 맨날 얘네 반, 얘네 반 가서 놀아요.
정의연이 1반이란 말이죠.
음.
그 제가 1반을 정의연이 필요할 때 가요. 그거 없단 말이에요. 우리 반에 있어요.
맞아. 예쁜 사람 학교에서 얼마나 인기가 있을까요?
인기 없는데.
아, 근데 의외로, 아니, 그러니까 예쁜 사람은 예쁘니까 애들이 못 다가가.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런 거냐면 그러니까 너무 연예인 같고 예쁘니까
어, 없어요. 인기 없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말을 걸기가 힘들고 연락하기 힘든 거지.
동시에 터지는 거 개웃기네.
좋아하는 친구 유형과 싫어하는 친구 유형.
좋아하는 친구 유형은요.
청란이죠.
밝고요.
청란이죠.
<laughs> 착하고요. 예의 바른 사람.
청란이죠.
싫어하는 유형은요. 선생님들께 예의 없게 구는 애들. 인정?
인정? 학교 제2의 짱친은?
학교 짱친 일단 이청란이요. 한 명 고르는 거죠?
당연하죠. 낯가리는데 친구랑 친해지는 법.
음, 낯가리는데 친구랑 친해지는 법.
아니 정면에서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는데.
저, 음, 친구 일단 친구 사귀는 꿀팁. 일단 무조건 뒷말 같은 거 절대 하지 마시고요. 있는 그대로 자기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세요. 늘 예의 바르게 구세요. 예의 바른 게 호감이 엄청 생깁니다.
자, 반 친구들이 말하는 <laughs> 혜연님 장점.
간 친구가 없네 아쉽게.
아쉽다.
패스.
패스. 패스 진짜?
아 그냥
반 친구가 아니라 그냥 친구들이 말하는 저의 장점 말해보세요.
그냥 친구.
일단은
일단 정말 밝고요. 의리가 진짜로 의리가 엄청나지.
그치 그렇고 일단 애가 예의를 엄청 중시한다 했잖아요.
음.
아 맞아.
음.
의리가 엄청 발라요.
예의가 진짜 발라요.
음.
그러니까 그냥 다 인사를 하고 다녀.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 많으세요?
저 많죠.
이성 친구랑은 처음에 어떻게 친해지나요?
제가 한번 친해질라 했어요. 그,
너 나랑 어떻게 친해지냐?
어 일단은 얘랑 친해지는 방법은요. 일단 영상 통화를 합니다. <laughs> 영상 통화가 갑자기 왔어요. 그래서 갑자기 어 그래 준영이구나 이러면서 그때 쌩얼이었거든요. 얘랑은 어떻게 친해졌냐면요. 어 처음에 다른 애랑 친해졌는데 다른 애가 얘랑 친해서 같이 놀다가 친해졌습니다.
학교에서 그냥 활발하게 구시면 돼요. 그냥 활발하게 네 활발하게 구시면 됩니다.
활력을 구시게 됩니까?
네.
네.
넘겨.
왜 자꾸 혼자 웃으시죠?
그러니까요.
아니 웃기잖아요. 아니 다들 네가 친구가 많은지 되게 궁금해하시네.
많죠.
학교에 유튜버 등장했을 때 친구들 반응 어땠어요?
너희가 말해주세요. 반응이 어땠어요?
그때
난 몰랐지.
아 일단은요 1학년 때 고1 때 저희 반 옆반이었단 말이에요.
응. 네.
근데 분반이었어요.
네. 네.
분반이어서 저희 남자 반에 그 다른 남자애들이 막 찾아와가지고 아 뭐연 어디 있어 뭐연 어디 있어 근데 어
떨린다. 그랬어요?
아 진짜?
뭐연 나온다 봐 어.
진짜?
<laughs> 진짜라고 생각해.
지- 아, 팩트야, 진짜?
아 근데 진짜 그랬을 것 같은데.
어 아니 근데 그런 애들이 있었어. 얘랑 친한 친구가 있는데 걔가 우리 반이었어요. 그래서 얘가 막 교과서 빌리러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에 교과서 빌리러 왔을 때 오 뭐야 약간 이런 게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그냥 응.
여자애들은?
여자애들?
응. 아무것도 없, 아무것도 없었던 것 같아.
오 대박. 그냥 그냥. 아 근데 딱히 반응은 안 하고 그냥 속으로 다들 이렇게 생각하지. 와 졸라 이쁘다 이러면서. 아, 하하하 화장실 가면서. 오.
왜 저래?
어 귀엽고 예쁘고 청순하신데 친구분들도 그러시나요?
네, 제 친구들은 뭐 다 이쁘죠.
다 이쁘긴 해.
정말 예뻐?
청란이 예쁘지?
아 미안 미안 미안.
너, 너, 우리 청란이 귀엽고 예쁘지?
어, 어, 씨. 제일 귀여운 친구는?
청란이요. 그리고 제 사랑 예원이요. 아이 부끄러워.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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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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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제일 귀여운 친구는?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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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15분 20초에 다시 시작할게. 웃음 참고.
됐다.
그다음 그다음 질문.
제일 귀여운 친구는?
예원이요. 예원이 너무 귀여워.
학교 내에서 가장 좋아하는 공간.
4반이요.
인정, 인정. 다시 중학교로 돌아간다면 지금 다니는 학교에 가실 건가요? 다른 곳을 경험하실 건가요?
우리 학교 가죠, 당연히.
정시, 수시.
수시!
아, 딱 그렇게 딱 잘라 말할 수 없는 게 사실 고1 때는 수시를 좀 어, 수시를 완전 딱 챙기는데 고2 되자마자 정시파가 생겨요.
아, 무조건 수시. 와, 진짜.
네.
근데 정시파를 제가 욕하는 건 아니지만 수시를 좀 계속 챙기는 게 나는 괜찮다고 봐요.
응. 네.
수시를 계속 챙기고 그 남는 시간에 정시 공부를 조금씩 하고
정시를 공부하는 게. 수시 완전 놓지 마세요.
수시는 무조건 해야 돼.
어 수시는 진짜 그러니까 정시 비율이 늘어난 건 맞는데요.
무조건 해야 돼요. 응. 정,
그렇다고 해서 정시만 파기에는 수시 비율이 더 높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수시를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어차피 수시가 한 달 정도 잡고 공부를 하니까 중간기말 중간기말 네 달이잖아요. 그 남는 달에 정시 공부 조금씩 하면서 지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수시 공부 놓지 마세요.
체육 시간에 뭐 하나요?
놀아요.
어, 수행평가 할 때 빼고는 놀죠?
우리 반은 배드민턴 치고요. 뭐 배드민턴 치고 배드민턴 칩니다.
네.
맞아, 배드민턴 먼저.
한 번씩 농구하는 남자애들 조금씩 보고.
하연님은 학교에서 어떤 이미지인지 본인 생각이나 친구들 생각도 궁금해요.
저는 완전
문수고 릴스요. <laughs>
야! 되게 차가운 도시의 여자라고 생각합니다.
차갑다고요? 어?
아, 이 차가 표정 킹받아.
아니, 아 이게 레알 의문인데?
그러니까 내가 의문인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나는 어떤데?
편해.
끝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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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운 건 아니야.
어.
절대 차갑지 않지. 따뜻해. <laughs>
핫팩 같은 여자야?
그렇게 뜨겁진 않아.
아, 킹받아.
친구들이랑 다 터놓고 잘 지내는 법이 궁금해요.
다 터놓고.
음.
음, 터놓고, 음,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다 친해지게 돼 있지 않나?
그냥 자기 자신을 숨기지 마세요. 그냥, <laughs> 그냥 있는 그대로를 보여주세요.
공부법.
이 친구도 공부 잘하거든요? <laughs> 아니, 세계지리 잘하잖아. 세계지리 저번 전교, 전교
열심히 하지 엄청.
아 맞긴 한데 아니 그러니까 근데 아 맞다 이거 중학교에 비해서 중학교는 원점수로 그러니까 매기잖아요.
2등인가 했었지 않아? 얘 열심히 해. 응. 응.
근데 고등학교는 등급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기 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이렇게 어 편집해야 돼.
내가 편집 입혀야 되는 거야?
연습하면 되지.
어쨌든 그렇게 표가 있는데요. 그 등급이 나뉘어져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고교 학점제를 진행한다 했죠. 그러면 우리가 선택해서 지적, 그러니까 학과를 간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그 과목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과목에 소수 인원이 들어갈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는 얘도 그렇고 다 세계지를 하긴 하는데 전교에서 <laughs> 50 51명밖에 안 들어요. 그래서 제가 운 좋게 전교 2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제 2등급이 나왔어요. 1등급이 2명인데요. 제가 전교 2등 했을 때 저랑 아예 소수점까지 똑같은 애가 있어서 이게 밀린 거죠, 하나씩.
그냥 중학교 때랑 고등학교는 확실히 달라요.
등급, 뭐. 어.
우리는 평균 그런 걸 안 봐요. 그냥 막 고등 아 중학교 때는 야, 네 평균 몇 점이야 해가지고 막 아 나 평균 96점 막 그렇게 하면서 했었잖아요.
그죠, 등급. 음.
근데 이제는 평균을 안 봐요. 저는 고등학교 올라와서 제 평균을 본 적이 없어요. 그냥
음, 등급표를 보고, 뭐, 뭐 너 몇, 국어 몇 등급이야, 뭐 사회 몇 등급이야, 뭐 이런 식으로.
모든 평균을 재본 적이 없어요. 응. 네.
그래서 등급이 있어서 등급 관리를 조금 잘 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아, 질문 중에 그게 있었는데, 매점이 있다면 뭐가 맛있나요?
응.
아.
음.
근데 제가 저희 학교 매점을 가본 적이 있어요. 중3 때, 운동부 때, 운동부는 미리 가서 운동을 하거든요. 그때 고등학교 갔을 때 먹었던 매점 음식 중에 마스타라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게
마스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먹고 싶다.
지금 매력?
침 나온다.
내, 내신 공부 있잖아요.
그, 응.
사람마다 엄청 다른데요.
응.
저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요. 어, 보통 한 달 정도 기간을 잡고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고등학교 중간 기말 한 달씩 잡고 공부를 하는데 저는 그러니까 학교에서 배운 거를 그날 집에 가서 바로 복습을 했어요. 그렇게 한 과목들만 하고 그다음에 그 한 달 전에는 수학, 영어를 했었어요.
음.
그다음에 그 한 달이 되면 국어랑 지문들을 일단 다 보면서 외우고 그냥 이렇게 딱 한 번씩 이렇게 딱 정리해보고 그다음에 사회나 과학 같은 것도 이렇게 다 한 번씩 정리를 해보고요. 그다음에 수학 같은 건 그냥 계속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해주고 그 다음에 유튜버 공부 유튜버 단권화 하시는 분.
나 알아. 아는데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그 마이 아 마이주래 씨.
아 구슬 구슬주님 그 근데 그분 거 보면서 단권화를 하고 나만의 시험지 만드는 게 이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됐어요.
음.
그래서 공부 유튜버 참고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몇 바퀴씩 돌려서 공부했지, 사탐 같은 건.
아 맞아.
몇 바퀴씩 돌리는 게 확실히 집중이 잘 되나 봅니다.
어 많이 잘 외워지는데 저는 막 그렇게 엄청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일주일 본 얘한테 항상 졌어요. 3일 봤죠?
진짜 3일이지 항상. 약간 길면 3일, <laughs> 짧으면 하루.
근데 이거 공부를 잘해요. 막 하면 막 전교 막 한 자리 사탐 같은 거.
아 이거는 진짜로 머리 머리가 맞
부정 안 하네 맞나 봐.
아니, 근데,
맞지.
와.
아, 근데 생균은 안 해서 <laughs> 못했는데. 아, 아 근데 레알 생균은 안 했어. 그냥 생균, 하- 그냥 모든 과목을 그냥 다 접지 마세요.
종합으로 갈 거 아니면 종합으로 갈 거
어?
학생부 종합전형?
아니면 어 한 한 과목 정도 포기 아니 그러니까 나 포기한 과목 엄청 많잖아.
학종합. 학생부 종합 전형이 있고요. 교과 전형이 있어요. 교과는 공부한 과목을 보고 가는 거고요.
모든 과목 다?
아니 교과는 뽑아서
어, 그치 뽑아서.
학생부, 아, 아 맞다, 아 맞다, 아, 맞다.
과목 잘한 거 뽑아가지고.
어, 어, 잘한 거 뽑아서 가는 거고.
학생부 종합이 전체다지. 응.
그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은 학교에 그 생활 그런 거 플러스 모든
생기부? 응.
생-
과목을 보는데요. 모든 과목을 그 대신 공부를 교과에 비해서는 조금 못해도 된다.
응.
근데
어?
응? 아니지. 전체적으로 골고루게 다 잘해야지.
응.
음, 그러니까 전체적인 성장만
아,
어,
보면은 교과보다 조금 떨어지게 해도 갓, 어,
아, 생기부 같은 걸 많이 보니까.
다 보지.
세특. 이 친구가 굉장히 중요해요. 세특.
세특.
그 다음에 학교 생활.
여러분, 세특이 그 막 선생님께서 발표할 사람 하면서 막 PP 그렇게 많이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무조건 발표하세요. 그 PPT 같은 거 만들어서 발표하는 거라서 좀 귀찮은 점이 있긴 한단 말이에요. 근데 학생부 종합전형 갈 거면 발표하라고 하면 무조건 하세요. 세특에 잘 적어줍니다.
저는 쌤이 손들라는 거 다 손들었어요.
맞아.
그러니까 저는 항상 PPT 만든 사람 그냥 항상 다 손들었단 말이에요. 뭐 도우미 할 사람 다 손들었는데 확실히 그런 걸 하면 선생님들도 약간 어, 좋아 좋게 봐주시고 그렇기
나 좋아해.
그 세특도 길어 길어져.
때문에 세특도 좀 더 남들보다 조금 더 길게 쓸 수 있고 그렇죠. 쌤들 그러니까 보이는 쌤들한테 다 인사하고 어 인사 인사 중요해요.
맞아, 인사 좀 중요합니다.
그럼 청라 너가 중학생이라면 무슨 질문 하겠니?
아, 고등학교 로맨스?
아, 로맨스, 로맨스.
음.
자 자 자 자 꿈에서 깰 시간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꿈에서 깰 시간! 꿈에서 깰 시간. 아, 나도 진짜 예전에는 페이스북에 로맨스 쌤.
얘는 뭐 뭘 생각했냐면요 매점에 가다가 자판기에 손을 넣었는데 손이 스쳐서 어머 누구시지 이러면서 막 이런 로맨스를 생각했다.
미쳤나봐.
암, 암튼 한마디로 딱 잘라 말하면
근데 없어요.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진짜 없어요.
나 그런 거 있었어. 학교 선배.
아, 음.
아 선배 선배 선배에 대한
선배는 무슨 본 적도 없다.
선배 본 적도 없다.
본 적도 없다.
사실 어 그치
근데 2학년 때 수학 포기한 애들 엄청 많으니까 2학년 때 잡아라고.
응. 아.
맞아요. 얘도 포기했고 얘도 포기했어요.
이렇게.
근데 수학 포기한 사람으로서 말하는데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한 게 아니고 포기가 된 거 아니야?
암울해진다.
근데 포기를 하면요. 포기한 게 후회되고요. 계속하면요. 계속한 게 후회돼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사실 내가 수학과를 가지 않는다 이상은 사실 뭐 그냥 뭐 일상생활 로그 쓰고 막 밑변환 해가지고 뭐 그렇게 할 거 아니잖아요.
굳이, 굳이 막 문과인데.
아, 나 하고 싶은 말 있어.
그러니까.
전 진짜 중학교 때 고등학교 올라오면 1도 못 놀 줄 알았거든요. 근데 고등학교 때 더 잘 놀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 학교 마치고 막 학원 가기 전에 시간 잠시 빌 때 있잖아요. 그럼 학교 주변에서 그냥 뭐 맛있는 거 먹고 할 때도 있거든요.
아, 근데 고등학교 때도 솔직히 좀 많이 놀지 않냐?
그러니까 나, 나 중학교 때, 응, 맞아.
그러니까 막 고등학교는 막 진짜 맨날 공부만 할 것 같고 막 그러는데 애들 보니까 다 놀아요.
응. 그러니까 아니 난 진짜 고등학교 때 놀 시간이 없을 줄 알았어.
아 내가 학년별로 분위기를 말해줄게.
응, 응.
그러니까 고1 때는 사실 약간 어?
좀, 응,
나 이제 고등학생인데 어, 공부해야 되겠다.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공부를 막 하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아직 적응도 잘 못하는 애들도 많고 그래서 공부하는 분위기가 좀 잡혀 있어요.
응, 응.
근데 고2 2학기가 되면서
나 아니야.
맞아, 맞아.
어 분반을 하면 공부를 하는 애들과 살짝 노는 친구들 뭐 그런 친구들 있고
응. 공부 진짜 열심히 하는 애들.
어 그 다음에 고2가 되잖아요. 애들이 살짝 적응이 된 거야 이제 다 놀아 다 놀아 다 놀아요.
다 놀아, 다 놀아, 다 놀아, 다 놀아.
다 놀고 이제 지금 보면 지금 이제 저희가 고3인데 이제 이제 애들 인스타 보면은 막 공스타 하는 애들 있고 이러면서 이제 좀 다시 공부하는 분위기가 생긴 거야.
아, 응. 정시 공부하는 애들도 많이 생기고.
아니, 또 이거 얼마 못 갈걸? 나 장담한다.
응. 나도.
얼마 못 가.
좀 분위기가 나뉘긴 해요. 근데 고일 때는 진짜 거의 대부분 공부 열심히 하는 것 같아, 다들.
맞아.
아 그리고 문과 이과 이거 약간 고민하는 사람들 많을 것 같은데 어
아, 진짜 고민 많이 돼, 그거.
응.
저는 어떻게 했냐면요. 제가 그 운동 그만두고 공부를 시작한 지가 지금 1년 됐나?
응.
그렇단 말이에요. 근데 처음엔 이과를 가려 했었어요. 근데 이과, 이과 반배정이 뭐야 나 이거 왜 들고 있냐?
음.
반배정이 나오기 하루 전에 바꿨단 말이에요. 사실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냥 바꾸세요. 쌤이 안 된다고 해도 자기 인생이 결정되는 문제란 말이에요.
아, 그 정도가, 야, 그렇게 말하면 안 돼.
맞아.
아니야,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그런 건 아니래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 인생에 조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선택이라서 신중하게 선택 결정해보고 이과는 사실 요즘 세대, 요즘 시대는 이과가 많이 어, 하고 있는 게 맞아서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꿈이 없으면 이과 가는 게 맞다 생각해.
아, 꿈이 없으면 이과 가야 돼.
응.
어, 꿈이 없으면 이과가 가세요.
꿈이 없으면 이과 가야 돼. 이과가 할 직업이 많아.
근데 이과를 가면 공부를 포기하게 될 수도 있다.
<laughs> 어, 진짜.
맞아.
너무 어렵잖아.
아, 근데 그래도 주변 애들 보면 다 그래도 어떻게든 부여잡던데?
응, 부여잡는 거 보여.
음. 그래서 내가 확실한 꿈이 없으면 이과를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응.
뭔가 취업이야, 힘들죠. <laughs> 그래서 내가 들었잖아.
이 정도만 할까?
강수,
그러면 이렇게 예비고 Q&A 겸 고등학교 Q&A 썰풀기 그런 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이제 썸네일 한 번만 찍자. 마음대로 포즈 잡아봐.
포즈?
응.
퍼스.
응.
아, 그 킹받아.